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디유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반갑습니다. 앵그리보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다시 돌아온 궁캐만, 그리고 오늘 궁캐만의 캐릭터를 만들어주신 우리 작가님 에뜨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행에 앞서서 혹시 라디유님 혹시 궁캐만 어떤 컨텐츠인지 아시나요?
잠깐! 궁캐만이란 라디유의 취향 또는 작가님의 취향을 룰렛에 넣어서 당첨된 항목으로 궁극의 캐릭터를 만드는 컨텐츠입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 당첨된 항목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성가 백룡씨. 응.
백룡도 한 이쯤 무빙을 치면 좀 괜찮지 않을까.
백룡을 무빙 칠 수 있어요.
요전에 용 캐릭터를 그린 적이 있거든요.
나.
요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아.
이거 50%가 아니라고 막 하는데
다들 이미 다들 즐기게.
80%가 아니라고? 알았어! 이 개새끼들아, 알았어. 니들 보고 싶은 대로 해줄게.
<laughs> 이쯤 되면은 저희 손은 떠난 것 같아요.
작가님, 괜찮으시겠어요?
네. 안 괜찮아요?
<laughs>
작가님, 오늘 혹시 라디유님 부른 거 후회하시나요?
네. <laughs>
설마 나 만나가지고 지금 후회하는 거예요?
제 역량이 부족한 걸 후회하고 있어요.
작가님,
아니에요. <laughs> 작가님 힘들어요.
<laughs>
<laughs>
진짜 존나 패놓고 야, 안 아프지? 물어보는 게이츠 같았거든요.
잠깐만요. 아, 그 와중에 그림 지금 되게 이쁘게 그려지고 있네요. 역시 좋은 것들을 합하니까 그림이 정말 잘 나오네요.
그죠?
그죠, 작가님?
저에게 사과해 주세요.
<laughs>
저기요.
아, <laughs> 왜 그러십니까?
제가 나중에 라디유님을 위해 저 방송 대기하면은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네? 뭘? 방송 대기하면요? 네,
예. 그러니까 라디유 머리가 달려있는 엑조디아 옷 주세요. 아, 그리고 라디유님이 좋아하는 블랙 매지션 걸 복장도 입혀드릴게요.
아, <laughs> 그 섬네일러님 계신가요? <laughs> 앵보님, 혹시 그 좋아하시는 거 뭐뭐 있는지 잠깐 짧게만 말씀해 주시면은 좋은 거 들어가면 좋잖아요.
예.
네.
아, 제가 좋아하는 거요?
아, 그쵸, 그쵸.
저 여자 좋아해요.
여자, 그리고
그리고 찌머크 좋아합니다.
찌모크 좋아하시고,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장발 좋아해요.
장발이,
그리고 이제 선글라스도 좀 끼고, 그리고 정장 입고 있는 캐릭터 좋아합니다.
선글라스, 정장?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작가님한테 전해드릴게요. 아니, give and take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도 드리고, 앵보님도 저 주고 얼마나 좋아요. 네.
지금 뭐 give and take가 아니라 hit and run이거든요, 지금.
<laughs>
제가 오는 싸움은 제가 마다하지 않거든요.
아, 그럼 저도 걸린 싸움에는 마다하지 않는 성격이란.
예. 아, 그럼 저희 오늘 선물 교환식까지 해갖고 딱 마무리하는 걸로 할까요?
아, 선물 교환식이요? 아, 잠시만요.
작가님! 됐어! 작가님, 우리 지우됐어! 작가님! 아, 다름이 아니라 지금 어쩌다 보니까요, 훈훈한 선물 교환식이 왔어요. 네.
왜 어쩌다 보더죠?
아, 이게요, 사실은 오늘 앵보님이 컨텐츠에 초청을 해주셨어요.
네네.
그런데 그게 그림 관련된 컨텐츠였단 말이죠. 이것저것 제 취향을 넣었어요. 뭐 공룡도 넣고 백룡도 넣고 엑조디아도 넣고 뭐 아무튼 이모저모 다 넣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받으신 앵보님이 너무 감명이 깊으셨나봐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블랙 매지션 걸의 하체에다가 상체가 공룡이라 했나? 그리고서 머리는 엑조디아에다가 유이 머리를 하고 있는 그런 친구를 저에게 선물을 주신다 했어요. 그거를 대기화면으로 써달라고 하시는 거죠. 그래가지고요, 저는 생각했어요. 우리네 예의가 뭐겠습니까? Give and take 아니겠어요? 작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laughs> 할 말을 잃으셨어!
아, 어떤 보답을 해드리면 좋을까요, 그러면?
네, 그래서 저희가요, 보답을 해드릴 건데, 그 앵보님의 취향을 몇 가지 가져왔어요. 네, 앵보님한테 뭘 좋아하냐라고 물어봤는데, 여자, 찌모크, 장발이, 선글라스, 정장이래요. 근데 선글라스는 나쁘지 않아. 앵그리보이님은 캐릭터 자체가 선글라스를 쓰고 있거든요. 이건 아이덴티티다 이거죠. 근데 사람은 골고루 먹어야 된다고요. 일단 여자를 빼고, 그리고서 찌모크의 반대가 없는 거래요. 앵보님이 블랙 매지션 걸의 하체를 쓴다 하셨거든요. 우리 불매걸의 상체를 쓰는 거예요. 어때요?
<laughs>
아, 그래? 남잔데 불매걸의 상체? 아, 남잔데 불매걸의 상체이다. 야, 우리 편견을 갖지 마. 그냥 남성용 불매걸 옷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코스프레 옷이라고 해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러면은 반대로 하체는 공룡으로 해주세요. 앵보님 얼굴에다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요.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아, 뭔가 부족해. 아니야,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야. 조금 더 아이디어가 필요해. 조금 더. 얘들아, 원기요. 잠깐 카카로트 머리 해주시겠어요? <laughs> 근데 팔은 어떡하지?
잠깐만요, 디유님.
왜요?
가시기 전에 이거 한 번만 좀 듣고 와주세요.
어떤 거요?
오늘부터 제 머릿속에선 라디유 류미 동일인물이다.
네! 응! 응? 아니야! 말을 왜 그렇게 해요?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너무해!
가보세요!
메카물 만들어버릴 거야! 작가님! 팔 메카물로 바꿔주세요! 탱크 주모로 바꿔주세요! 아, 너무해요! <laughs> 앵보님!
예.
다녀왔어요.
아! 류디유님 맞으신가요?
나는 그렇게 말해도 앵보님은 정말 좋은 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를 되게 고평가해 주시네요. 그죠, 류디유님.
<laughs> 아이, 라디유, 라디유, 라디유.
그러니까 라디유님 어디 가셨어요?
응. 여기 있잖아요. 나요, 나. 여기 라디유.
어? 류디유라는 말을 좀 거시기 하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드릴게요.
그쵸? 괜찮습니다.
라디류님 반갑습니다.
네, 라디유.
와우.
오늘
순서만 바꿨잖아. 순서만 바꿨잖아요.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다 완전 다른데.
아, 그런가요? 다시 한번 발음해 보실래요? 내가 잘못 들었나?
아, 라디유.
왜 이응이 리을로 바뀐 건데?
왜요? 뭐 달라요?
아이, 라디유라니까!
같은 유 발음이잖아요, 그죠?
아이씨, 좋은 법칙을 엿다 쓰면 어떡해요?
아, 예. 아, 라디유님, 좋은 소식이에요.
<laughs> 네, 어떤 소식인가요?
최고의 선물이 또 준비되고 있거든요.
아, 저희 쪽도 상당하네요. <laughs> 응.
예, 라디유님. 지금 그쪽도 선물 준비 중이시잖아요, 그죠?
아, 그렇죠.
저희 쪽도 선물 준비 중이고요. 그 일주일 동안 쓰죠. 먼저 나가 떨어진 새끼가 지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먼저 나가 떨어진다는 거에는 어떤 의미일까요?
일주일 동안 달지 않고 갑자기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못 쓰겠다. 이렇게 도망치시면 지는 거예요.
지면은 뭐가 있나요?
일단은 제가 지면은 라디유님께 공개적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라디유님 필요할 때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그치만 제가 이기면 제 대갈박 속에선 라디오와 류미 동일 인물로 일단 취급할 거고요.
응?
차후에 어디, 어느 장소, 어느 공간, 누구를 처음 만나든 간에 라디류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할 수 있어요!
좋아요? 네, 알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알았어요. 라디유님이 제 선물을 받고 기뻐할 모습이 더 기대돼요.
아, 저도 앵보님이 제 선물 받고 좋아하신 모습이 상당히 아른거립니다.
네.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 훈훈하다, 훈훈하다. 분위기 너무 좋다.
그죠? 아우.
아, 스타일도 귀염귀염합니다.
제가 올해 받은 선물 중 최고의 선물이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라디유님도 혹시 그러신가요?
아, 저도 그림 선물은 또 간만에 받는 거라 기대가 됩니다.
각자 선물 준비하러 갑시다.
네, 여보세요.
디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좋다고 하셨던 것들 있잖아요. 그런 요소들.
아, 맞아요.
그거 다 섞었어요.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는 존나 맛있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그 짜장면에 치즈케이크를 넣어 먹으면 그건 과연 맛있는 걸까요?
아, 그래도 맛있을 수 있어요. 그죠? 안 드셔보셨잖아요.
아니요, 몰라. 안 먹어봤으니까요.
그죠? 예.
뭐, 네. 네.
미지의 영역이잖아요. 그죠?
그 미지 영역이죠.
먹어보지 않은 거죠.
맞는 말이에요.
예. 자, 그럼 뽕구님, 저희
응.
화면
선물 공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키면 되겠습니까?
예. 자, 엑조디아 몸에 붉은 눈의 흑룡, 아, 그리고 기생충들 두 마리, 블랙 매션 걸까지 넣어드렸어요.
<laughs> 중간에 라디유 저거 뭐냐고! 라디유가 지금 중간에 낀 게 있잖아요! 뭐야 저거! <laughs> 저기 위에 있는 사람들 누구예요? 위에 있는 사람들 모르는 아저씨잖아! 누구야 저거! <laughs> 저 정말 궁금해서 그런데 옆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아, 저
누구냐고!
안 보이세요?
기생충이에요, 기생충.
저리 미안해, 씨!
대신에 디유님 정도 완성되면 저한테 전화 거세요.
아!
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구, 조, 아, 유, 구, 조, 아, 유, 유, 유.